영어 수학 노베이스였던 제가 왜 공대 쪽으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고 어떻게 편입을 합격할 수 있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대 편입 합격생 범스타입니다. 제가 편입을 처음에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학벌 컴플렉스를 좀 탈피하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소속감을 얻고 싶어서 편입이라는 길을 택했었잖아요. 그 당시에 저도 지금의 여러분들처럼 고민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으로 할지 학사로 할지 아니면 편입 영어만 할지 아니면 영어 수학을 같이 할지에 대한 고민은 많이 있었어요. 저는 좀 더 미래를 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취업할 것까지 계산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공대로 가는 게 맞겠다라고 일단 생각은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를 자연계열로 나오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그렇게 공대 쪽으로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1년 만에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140학점을 취득하면서 학사학위를 갖추고 편입 영어랑 편입 수학까지 한다라는 거는 제가 생각해도 이론적으로는 좀 불가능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해낸 건 80학점까지 취득을 해서 아, 일반 편입을 하면서 편입 영어랑 편입 수학만 하자. 그래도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야 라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케이스가 되게 많을 거예요. 1년 만에 학점은행제를 통한 일반 편입 준비. 근데 일반적으로 노베이스인 학생이 일반 편입으로 인문계열을 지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인서울 상위권을 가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정말 잘 가봐야지 인서울 중위권, 대부분의 학생들은 인서울 중하위권을 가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인문계열이 어려운 이유는 일단 해외에서 거주하다 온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유학생활을 하다가 국내 들어와서 편입이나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편입을 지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모의고사를 본다라고 했을 때 거의 막 80점, 90점이 나와버리니까 공부를 안 했는데 이게 너무 상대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리고 인문계열이 어렵다고 하는 거는 모집 인원과 지원 인원의 수예요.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을 비교를 해드리면 인문계열은 모집 인원은 적은데 지원 인원은 많습니다. 근데 자연계열은 모집 인원은 많은데 지원 인원은 문과보다 적어요. 지원 인원이 이렇게 많이 차이나는 이유는 뭘까요? 학생들이 인문계열로 편입을 하고 싶어서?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수학이라는 이유 때문인데요. 수학을 안 해봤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자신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난 수학이 좀 어려워, 인문계열로 지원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요. 그래서 이때 역발상을 해서 여러분들이 편입수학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과대나 아니면 공과대학으로 준비를 한다면 편입의 문이 좀 더 넓어지는 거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는데 편입 영어랑 그다음 편입 수학까지 공부를 해야 되나 보니까 다른 친구들보다 상대적으로 양이 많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준비 기간 동안 좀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높은데요. 그래도 편입 시험을 보는 시즌에 웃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이과로 준비를 한 게 다행이구나. 내가 수학을 잘 준비를 했구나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확실해요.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의 편입 공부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계속 성적이 오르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성적이 오르다가 이제 성적이 유지되거나 조금 조금씩 미미하게 올라가요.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적이 상위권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안 오르고요. 성적이 계속 정체가 되고 안 올라갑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편입수학을 공부를 해놨더라면 편입영어랑 편입수학이랑 같이 합산해서 점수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대학교에 들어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에 한해서겠죠. 그러면 이때 편입수학에 대한 특징을 좀 알려드리자면 수능이랑은 다르게 사고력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 말이 뭐냐? 수능 같은 경우는 응용이 많이 됩니다. 즉 꼬아서 낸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뉴스 보면은 막 서울대 합격생들이 아, 전 교과서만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재수없는. 근데 그 친구들은 정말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고 머리가 좋고 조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개념만 보더라도 내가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다 풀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자체가 좀 응용력이 잘 되고 사고력이 좀 높은 거죠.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응용 안 됩니다. 그거 문제 안 풀어봤으면 못 푸는 문제예요. 이제 저희 같은 5등급 친구들이 공부하는 방식은 뭐냐면 공부를 할 때 개념 위주로 공부를 하기보다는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오면 내가 풀겠지만 문제에서 좀 응용이 된다면 풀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방법은 다행히도 편입수학에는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편입수학의 특징, 양은 진짜 방대해. 근데 여기서 숫자만 바꿔서 문제가 나온다? 내가 이거 풀어봤다? 그럼 풀 수 있는 거. 저도 편입 공부할 때 여름 전후로 해서 미적분, 선형대수, 공업수학 웬만한 개념들은 전부 다 끝내놨고요. 여름 이후로부터 문제를 엄청나게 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책을 뭐 5회도 풀고 7회도 풀고 이런 식으로 돼서 여러분들이 편입시험장에 딱 가서 수학 문제지를 딱 배부를 받으면요, 이제 문제지 검사를 해요. 이게 인쇄가 잘 됐는지. 그래서 한 장 한 장 이렇게 넘기면서 체크를 하는데 이미 나는 알아요. 아, 내가 합격이다. 아, 여기는 좀 불합격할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빡 옵니다. 왜 그러냐면 3초 만에 딱 결정이 됩니다. 문제를 딱 마주한 순간 아, 이건 내가 풀 수 있겠다. 아, 이건 내가 풀 수 없겠다. 딱 감이 와요. 편입수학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제 말 공감될 거예요. 이거 문제 만났을 때 아, 어떤 식으로 풀까? 이렇게 풀어볼까? 저렇게 풀어볼까? 이게 아니에요. 그냥 몸부터 막 나갑니다. 샤프로 막 뭘 쓰고 있어요. 이미 답이 나와 있고 체크를 하고 넘어가 있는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자연계열로 편입을 하고 싶은데 아, 수학이 너무 부담스러워 해서 인문계열로 편입을 지원하진 마시고요. 편입수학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 그냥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수학만 평가하는 그런 학교들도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중앙대, 세종대, 가천대 등이 있겠고요. 여대로 따지면 이화여대 뭐 이런 대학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토익까지 만약에 준비를 해놓는다면 경희대랑 과기대도 지원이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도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경희대랑 과기대를 지원할 때는 편입 수학 논술이라는 그런 시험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서 또 많이 부담스러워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수학을 풀 때 일반적인 편입수학은 객관식으로 답을 찾아나가는 형식이라고 치면 이 경희대랑 과기대는 서술형으로 이제 문제를 풀어서 답을 낸다고 보시면 되는 거라서 답을 쓰는 그런 요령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학 개념은 머릿속에 있는 채로 여러분들이 답을 서술하는 방식에 대해서만 공부를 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일반 편입으로 편입 영어와 편입 수학을 준비를 해서 공대로 편입을 합격했고요. 제가 그때 만약에 학사 편입을 준비했으면은 뭐 자격증 양도 늘어날 거고 독학사 양도 늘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편입 영어랑 수학에 더 많은 시간을 쏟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합격률도 더 낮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 현재 상황이랑 남은 기간이랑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계획을 수립하는 게 좋은데, 만약에 이 부분에서 막히는 분들이 계시면은 하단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피드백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편입 영어와 추가로 편입 수학까지 공부를 해서 공대 편입을 합격한 그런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도 해당 영상을 통해서 공대 편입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높아졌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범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